오늘도 새벽을 깨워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분들, 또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마음을 다해 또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오늘 또 새벽부터 새소리를 들으니까 또 너무너무 좋고 또 잠도 깨는 것 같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피곤하시죠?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서로 격려하고 또 축복하면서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회복, 영성이 꽃피다라는 말씀으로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지요. 우리가 뭐 뭐 살펴봤죠? 시각 그리고 청각. 네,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뭘까요? 후각입니다. 냄새를 맡는 것이죠. 여러분, 프루스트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프루스트 효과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향기나 냄새를 맡으면 그 향기나 냄새와 관련된 기억이 떠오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아침에 집 앞을 나오실 때 시원한 차가운 바람을 여러분 맞으셨죠? 저는 겨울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 그 바람을 맞을 때 이 겨울의 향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 겨울의 특유의 그 향이 있어요. 그걸 싹 맡으면 겨울에 있었던 일들이 떠오릅니다. 겨울에 만났던 사람들, 겨울에 있었던 사건들이 떠오르게 돼요. 어떤 분들은 이 팝콘 냄새를 맡으면 영화관에서 봤던 영화가 생각난대요. 어떤 분들은 특정 향수 냄새를 맡으면 그 향수를 뿌렸던 옛 애인이 떠오르기도 한답니다. 말씀하시면 안 되겠죠? 떠오른다고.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프루스트 효과라 그래요. 어떤 향기에 의해서 예전의 기억이 떠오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향기에는 영향력이 있다는 것이죠. 이 냄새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향기에 대해서 종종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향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바울이 이 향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우리 궁금증을 가지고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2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있습니다.
3차 전도여행을 하다가 도착한 곳이 있으니 그곳은 바로 드로아라는 곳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지도가 나오는데요. 3차 전도여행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바울이 이 드로아라는 곳에 도착을 한 것입니다. 이 마게도냐 아래쪽이죠. 드로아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드로아라는 곳에서 사역의 문이 활짝 열린 거예요. 복음의 열매들이 막 맺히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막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신나는 일이죠. 그런데 바울이 이 사역에 집중을 하지 못해요. 마음이 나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바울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큰 어려움과 혼란이 있다는 말을 들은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의 어려움에 대한 말을 듣자 마음이 어려워진 거예요. 걱정이 됩니다. 근심에 눌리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사역에 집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정을 합니다. 그곳을 떠나야겠다. 그리고 마게도냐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소식을 더 빨리 듣고 싶어서 사역을 포기하고 마게도냐로 이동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바울의 마음이 어떨까요? 어떤 마음일까요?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마음껏 사역만 하기만 하면 열매가 보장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사역을 포기했습니다. 왜요? 마음에 있는 근심과 걱정 때문에 포기하고 그곳을 떠났어요. 실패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서 고린도 교회 사역이 완전히 완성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사역이 실패했어요. 내가 양육한 사람들이 싸우고 교회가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역에 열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교회가 잘 된 것도 아니고 이도 저도 아닌 우유부단한 상태에서 자신의 결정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한심한 자신의 모습을 개탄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속상하고 비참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바울이요, 그런 상황에서 아주 뜻밖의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이 오늘 본문 14절 말씀입니다. 그럼 말씀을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잘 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를 항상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승리로 인하여 나의 향기가 만방에 퍼져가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배경이 있냐면 바울이 이 글을 쓰던 그 시대에 로마에서는 로마의 장군이 전쟁에 승리를 하면 행진을 하는데 그때 승리를 알리는 향을 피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승리했습니다라는 향을 피우면서 전진했는데 그 모습을 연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승리를 알리며 멋지게 행진하는 그 승전 장군과 같은 모습으로 향기를 내며 전진하는 그 모습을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완전히 실패한 상황이에요. 자신이 한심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제대로 된 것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린 여기에서 바울이 생각하는 승리가 무엇인가? 바울이 생각하는 승리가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고린도후서 2장 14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한 번 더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항상 자신을 이기게 하신대요. 어디에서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 무슨 의미입니까? 나는 지금 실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교회 사역도 잘 안 되고 있고 복음의 사역도 포기한 한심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미 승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여전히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는 승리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승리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실패해요. 때로는 넘어져요.
때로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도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의 자리를 지켜가면서 묵묵하게 십자가를 붙잡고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끝까지 걸어 나아가는 그 과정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승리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끝까지 걸어가는 그 삶 자체가 승리이며 그 삶에서 뭐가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향기가 그 걸음걸음 가운데 묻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헤밍웨이라는 소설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소설가는 유명한 작품을 썼습니다. 노인과 바다라는 작품을 썼어요. 이 작가는 노벨상을 받은 유명한 작가고, 이 노인과 바다는 많은 분들에게 읽히는 명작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산티아고라는 노인이 있어요. 이 노인은 70년간 어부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70년간 어부 생활한 그 결과가 뭐냐면 이 무너져가는 초라한 오두막집 하나, 그게 다예요. 이 노인은 매일 고기를 잡으러 나갑니다. 첫 번째 날 고기를 못 잡았어요. 두 번째 날도 못 잡았습니다. 세 번째 날도 못 잡았어요. 그렇게 84일 동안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85일째 또 고기를 잡으러 나아갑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려요. 저렇게 무능력한 노인이 다 있나? 사람들이 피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조롱하기 시작해요. 그러나 이 노인은 85일째에도 또 배를 띄웁니다. 그냥 그렇게 꾸준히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85일째 드디어 고기를 잡게 됩니다. 청새치라는 거대한 고기예요. 자기가 끌고 간 그 배보다 훨씬 더 큰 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 고기와 3일 동안 사투를 벌여서 겨우겨우 고기를 잡아요. 그리고 고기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상어들이 그 고기를 다 뜯어먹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왔을 때는 뭐만 남았을까요? 앙상한 뼈만 남았습니다. 이런 스토리로 내용이 진행이 돼요. 여러분, 이 노인의 인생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화려하고 성공한 인생일까요?
아니죠. 실패의 전형으로 보입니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 남은 거라고는 앙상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저자는 이 노인의 인생을 실패로 규정하지 않아요. 이 소설에서 이 노인을 너무 좋아하는 한 아이가 나와요. 이 아이의 이름은 마놀린이란 아이인데 이 아이가 노인을 좋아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 아이는 노인을 너무 좋아합니다. 왜 좋아할까? 이 아이는 이 노인을 왜 좋아할까? 이 고민을 하는데 제가 이 서강대의 이 최진석 교수님이란 분이 해석한 것을 보고 이 답을 얻었어요. 여러분, 고대 그리스에는 한 사람이 한 가지 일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평생을 해내다가 어떤 경지에 이르게 되면 그 사람에게서 향기가 난다라고 생각했대요. 그리고 그 향기는 그 사람을 존경하게 만드는 매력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리고 그 매력을 티메라고 불렀대요. 티메. 이 아이는 이 노인에게서 티메를 발견한 것이죠. 끊임없이 실패해요. 계속 계속 실패합니다. 그러나 또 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사명이라 믿고 그냥 그렇게 매일매일 다시 배를 띄우고 또 고기를 잡으러 나아가는 매일매일의 삶과 그 걸음걸음 가운데 그 아름다운 향기를 맡게 되고 그 향기가 매력이 되어 이 아이는 그 노인을 좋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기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향기라고 말씀합니다. 언제 우리에게 향기가 날까요, 여러분? 언제 저와 여러분들에게 향기가 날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언제 너는 나의 향기다라고 말하셨습니까? 모든 사역이 잘 되어지고 그 드로아라는 곳에서 사역의 열매를 왕성하게 맺을 때였습니까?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고린도 교회 양육을 잘해서 고린도 교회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였습니까? 그렇게 잘 나가고 성공하고 형통할 때 너는 나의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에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사역에 실패했고 넘어져서 열매가 없고 내 자신이 한심해 보이고 실패하여 어디로 갈지 알 수 없어서 좌절하고 낭망하고 쓰러져 있을 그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을 붙잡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바라보며 그렇게 한 걸음씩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그 순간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에게서 향기가 나는구나. 너에게 향기가 나는구나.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나는구나. 그리고 너의 삶이 이미 승리로 아름답게 꽃피어 있구나. 저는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과 만나면서 많은 간증을 들어요. 참 은혜로운 간증이 많아요. 그런데요, 저에게 특별히 은혜가 되는 간증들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분명히 예수님을 잘 섬겨요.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요. 예수님을 위해 헌신해요. 그런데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자녀들이 속을 썩이고 건강이 안 좋아지고 사업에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섬기고 계속 예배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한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감사하다고 고백을 해요. 저는 그 고백을 들으면서 그분들의 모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아요. 그 간증을 하실 때 예수님의 아름다운 향기가 그 공간을 가득히 채우는 것을 제가 경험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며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그렇게 걸어가십시다. 그 걸음걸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묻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향기는 우리 하나님께 너무너무 아름다운 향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낼 때 저 하늘 보좌로 여러분의 향기가 예배가 되어 제물이 되어 올라갑니다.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향기예요. 그리고 그 향기는 여러분의 주변으로 흘러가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기억으로 담겨질 겁니다. 그리고 영적인 프루스트 효과가 되어서 그 어느 날 다시 그 기억이 떠오르게 되고 그들이 교회로 향하게 되고 그들의 영의 꽃이, 영성의 꽃이 활짝 피어나는 축복이 임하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 축복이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게 되기를, 그리하여 승리하시고 마음껏 향기를 나타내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겠습니다.